여야의 전당대회 상황도 집중적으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여당 대표로 정청래 의원이 민주당을 이끌게 됐습니다. 당대표 수락연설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전당대회가 끝난 즉시 지금 바로 검찰개혁 티에프, 언론개혁 티에프, 사법개혁 티에프를 가동시키겠습니다. 추석 전에 삼 대 개혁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도 승리, 둘째도 승리, 셋째도 승리. 당 활동의 모든 초점을 지방선거 승리에 맞추겠습니다. 승리를 위한 열쇠는 더 공정한 경선을 보장하는 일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오 년 집권 플랜 국정기획위에서 만든 로드맵대로 당에서 국회에서 할 일은 제대로 제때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명한 당을 이끌도록 하겠다. 그리고 싸움은 당대표가 하겠다. 정청래 대표가 당선될 수 있었던 이유는 육십 퍼센트가 넘는 당심 덕분이었습니다. 이 주 전에 이제 김성완 평론가께서 예측을 하기를 이거 사실 정청래 의원이 거의 결정된 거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맞아요.
아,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나요?
세게 얘기하셨어요. 네.
<laughs> 음, 예상했던 결과였다고 생각하고요.
예.
네. 정청래 의원이, 정청래 후보가 전략을 좀 잘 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민주당 당원들 사이에서 어, 노무현 문재인 정부 시절에 개혁에 성공하지 못했다고 하는 그런 일종의 학습 효과, 교훈 같은 게 남아있거든요. 더군다나 내란을 겪은 이후에 내란 청산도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만약에 국민통합이랑 같이 그것만 만약에 강조를 하게 되면 음. 개혁 과제들을 수행하지 못할 것이다. 지금이 개혁의 적기다라고 하는 인식이 굉장히 강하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정청래 후보가 그 부분을 바로 찌르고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도 선명하게 내가 개혁을 이뤄내겠다. 이런 부분에 대한 믿음을 당원들한테 줬던 게 아닐까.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박찬대 후보를 좀 압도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물론 이제 국민 통합의 관점에서 상대방은 또 야당이기도 하니까요. 음. 그런 점에서 좀 아쉬운 마음도 있, 있을 거고 또 우려되는 점도 있을 수 있다고 보는데요. 어, 저는 성공한 개혁은 지금 이제 국민의힘 상황은 좀 더 얘기하겠지만 좀 더 유능하게 개혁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국민 다수의 동의를 얻는, 얻을 수 있다고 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다 무슨 일이든 하는 게 오히려 낫다.
그런 점에서 정청래 대표가 앞으로 집권 여당 대표로서 좀 더 유능하게 개혁 작업을 좀 속도감 있게 추진하는 모습, 국민의 동의를 이끌어가는 모습을 좀 기대합니다.
네, 개혁을 속도감 있게 이끌 수 있는 인물은 정청래 의원이다. 당심을 이렇게 선택했다는 거, 권리당원. 한 가지 더 추가로 김성완 평론가께 질문을 좀 드려보면, 그러니까 성과 있는 개혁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도 필요하긴 한데 국민의힘의 이른바 우경화 흐름, 그 부분이 민주당의 전당대회에도 영향을 끼친 거 아니냐. 또 하나는 이제 강선우 의원에 대한 태도, 이 부분도 민주당의 당심에 영향을 미친 거 아니냐 이런 분석도 많습니다.
근데 강선우 의원에 대한 태도는 그래서 박찬대 후보하고 비교가 됐기 때문에 그 부분 가지고 박찬대, 뭐 정청래 두 명의 후보가 좀 이렇게 서로 다른 모습을 보인 건 맞는데요. 그게 당원들의 어떤 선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보지는 않고요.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태도, 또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힘의 어떤 태도, 이런 것들이 오히려 민주당 당원들한테 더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해요. 어, 지난번 이제 내란 국면에서 국민들이 다 확인했던 것처럼 우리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자리였어요. 왜냐하면 불법적인 계엄을 선포하고 일종의 내란 상황이 발생했을 때 검찰이 취했던 태도, 또 그리고 사법부가 취했던 태도, 어, 그리고 결국 집권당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이 보였던 모습, 이런 것들은 대단히 실망스러운 것이었고, 이게 그동안에 개혁 작업을 제대로 진행하지 못했던 일종의 뭐 카르텔이든 기득권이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누적되어 있는 형태였다는 거를 국민들이 확인했던 거예요. 특히 민주당 당원들의 그런 효능감은 훨씬 높아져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 지난주 상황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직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특검 조사 안 받겠다고 속옷 차림으로 있는 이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특검 수사도 아직 끝나지도 않았고요. 앞으로 뭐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그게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민의힘 당, 아, 민주당 당원들이 바라볼 때는 빨리 이런 상황들을 정리하고 또 왜 이런 문제점들이 나타났는지 구조적인 개혁 작업들을 통해 가지고 다시는 이런 일들이 불명예스러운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거에 대한 일치된 어떤 이해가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까 제가 정청래 의원이 잘, 전략을 잘 짰다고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그런 점이었거든요. 굉장히 저 선거 초반부터 명확하게 자기 색깔을 가지고 나가면서 그런 부분들을 내가 확실히 해낼 수 있는 당대표 후보라는 걸 강조한 게 결국 당원들의 선택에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네, 민주당의 당원들은 내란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는 부분을 정청래 의원이 잘 짚고 들어갔다 이런 말씀인데.